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곧 다가올 명절 추석에 만들 깻잎전 오늘은 준비해봤는데요. 깻잎전 막 두부 넣고 어렵게 만들지 말고 간단하게 만들어 올 텐데요. 그런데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럼 제 레시피 바로 한번 출발해 볼게요. 명절에 먹을 만큼 양을 좀 많이 준비해 봤는데요. 깻잎 삼십 장 준비해 봤어요. 깻잎은 깨끗이 씻은 뒤에 가위를 이용해서 깻잎 꼭지를 조금 짧게 잘라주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깻잎 안에 넣어줄 이제 소를 만들어 줄 텐데요. 저는 간단하게 당근, 양파만 좀 준비해 봤어요. 당근은 얇게 어슷 썰어서 그대로 채 썰어 줄게요. 그리고 반반 나눠서 다져 줄게요. 다음으로 양파 반 개 잘게 다져 줄게요. 그리고 저만의 꿀팁인데요. 저는 깻잎 다섯 장 정도 이렇게 돌돌 말아서 이 깻잎 소에 같이 넣어주거든요. 깻잎도 잘게 다져요. 이렇게 깻잎을 잘게 다져서 함께 넣어주면은요, 이 깻잎 향이 아주 팍 퍼져서 맛이 더 좋더라고요. 자, 그럼 쉽고 간단한 소 만들어 볼까요? 볼에 돼지고기 모두 넣어주고 당근, 양파, 깻잎까지 넣고요. 꽃소금 반 큰술 넣어줄게요. 그리고 미림 두 큰술 넣고요. 여기 원래 간장도 좀 넣으면 맛있는데 간장 넣으면 맛은 있지만 단점은 이렇게 부칠 때 좀 쉽게 타요. 그래서 간장은 좀 빼고 이대로 소 만들어 줄게요. 자, 이 소금과 채소가 뭉치지 않도록 이렇게 장갑을 껴서 골고루 이렇게 치대면서 버무려 주세요. 이렇게 손으로 치대야만 보이시죠? 다짐육이 이렇게 쫀득쫀득해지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깻잎에 올릴 때도 쉽고요. 부치기도 더욱 쉬워요. 보통 숟가락으로 많이 하시는데 장갑을 끼고 해보세요. 자, 그럼 만든 깻잎에 돼지고기 다짐육 올려주고요. 이렇게 숟가락을 이용해서 가볍게 눌러주세요. 왜냐면 돼지고기가 두껍게 들어가면 고기가 익기 전에 깻잎이 타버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얇게 펴주시는 게 좀 중요하더라고요. 자, 이런 식으로 깻잎 큰 거는 조금 더 고기 많이 넣어서 쭉 펼쳐서 또 반 접고, 살살 눌러서 잘 펼쳐주면 너무 쉽죠? 이렇게 준비할게요. 다음으로 계란물 만들어 줄게요. 계란 네 개 준비할게요. 그리고 꽃소금 사분의 일 큰술 넣어주고요. 이대로 노른자 풀면서 소금 잘 녹여줄게요. 자, 접시에 부침가루 넉넉히 담아주고 다음으로 식용유 팬에 넉넉히 둘러줄게요. 넉넉히 두르지 않으면 계란이 거무스름하게 나와서 예쁘지가 않더라고요, 색이. 자, 팬과 기름이 달궈지면 불은 약불로 줄여주시고요. 그럼 준비한 깻잎 앞뒤로 부침가루 얇게 한번 발라주시고요. 다음으로 계란물에 넣어서 달궈진 팬 위에 올려줄게요. 이렇게 평소에 먹는 전이면 그냥 중불에 좀 빠르게 해서 먹어도 되지만은 안에 소도 익혀야 하고 또 명절 전은 또 정성이라고 하잖아요. 좀 약간 약불에 천천히 이렇게 부쳐줘야 맛있어요. 색도 예쁘게 나오고요. 뜬 부분은 계란물 살짝 묻혀서 이렇게 살살 발라주시면 예쁘게 나와요. 그럼 넣은 순서대로 뒤집어 볼게요. 야, 노릇노릇 이렇게 황금빛깔이 나야 깻잎전이 맛있어요. 자, 이렇게 명절 다가올 추석에 부칠 깻잎전 준비해봤는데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
뚝딱뚝딱 재료 손질하고 촥촥촥 소금이 까나고 냠냠냠 맛있게 먹는 너를 상상했어요. 각박한 세상 속에서.